어? 여기는? 음... 여긴? 처음 보는 곳인가? 아빠! 어, 처음 보는 곳 같은데? 아야. 아빠! 아야. 아야. 미안해. 걱정을 끼쳤구나. 아빠, 엄마가... 그래, 알고 있어. 엄마는 분명 외로웠던 거야. 엄마가 외롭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내일 성묘하러 가자. 아... 응. 이대로 어, 어 엄마? 아, 간 거 아니었어? 아야, 네가 진실을 알게 하고 싶지 않았어. 마지막 힘으로 너에게, 나에게? 에? 뭐, 뭐, 어? 과거? 뭐야? 귀중한 샘플을 채취했군. 아, 그때 그건가? 프롤로그 때 봤던? 남은 소재는 모두 제가 처분해둘게요. 그런 건 나중에 해도 돼. 이리 와, 마리아. 교수님. 교수님. 그 아이, 저희의 관계를 눈치챈 것 같아요. 음, 진작에 눈치챘지. 뭐, 괜찮을 거야. 하지만 그 애는 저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 애도 이제 곧 열한 살이 돼. 예민한 나이니까 어쩔 수 없지. 이 다음에 나의 소중한 무언가가 나왔잖아. 그애에겐 상냥하게 대해줘. 아무쪼록 상처 입히지 말아줘. 그 애도 내 소중한 인형이 될 테니까. 인형! 샘플도 아니고 인형. 뭐? 인형? 내가 말이야? 인형. 그럼 마리아도 인형이라는 건가 설마? 아빠? 여태까지 구한 다른 사람들도 모두 인형인 거고? 방금 그건... 응? 계속 회상이 이어지고 있는 건가? 어라? 여긴... 이번엔 뭐지? 엄마! 엄마! 아... 그 사람도 참 언제까지 지하에 박혀있을 셈인지. 설마 또 그 애랑... 마리아? 교수님? 아야 아가씨도 요즘엔 완전히 레이디가 되셨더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항상 말썽을 피워 교수님을 곤란하게 만들기 일쑤였는데. <laughs> 그렇네. 앞으로 조금, 앞으로 조금만 더 무르익게 하려고 해. 으? 변태의 말투. 그 애가 가장 아름다운 모습일 때 인형으로 만들고 싶거든.
아, 방금 뭐라고? 인형으로 만든다는 건 뭘 할 생각인 거지? 그 애는 내가 지금까지 만든 인형 중에서 최고의 걸작이 될 거야. 인형? 무, 무슨 말을? 그 애를 인형으로? 그러니까 이게 그 자기가 멋대로 조종하는 꼭두각시 인형이 아니라 정말 문자 그대로 장식용 인형, 그걸 말하는 거인가? 엄마? 뭐가 어떻게 되어가는 거야? 그치? 그렇겠지? 불필요한 소재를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불필요한 소재라. 용서 못해. 우리의 소중한 딸을 재료로 쓰겠다니 용서할 수 없어. 여보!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그 애를 연구 재료로 쓸 생각이야? 들었구나. 뭔가 연구를 하고 있었다는 건 알고 있었구나. 하기사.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그 애는 우리의 보물이잖아. 그래서 그런 거야. 그 애는 훌륭한 딸이야. 그 사랑스러운 모습을 영원한 것으로 만들고 싶단 말이야. 하지만 그 애는 언젠가 더럽혀지고 말겠지. 난 그런 꼴은 절대 못 봐. 그러니 난 그 애를 인형으로 만들겠어. 믿을 수가 없어. 그 애를 인형으로 만들겠다니 내가 반드시 막을 거야. 이렇게 몸싸움이 벌어졌다가 난 이 집에서 나가겠어. 당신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렇게 그 아이를 인형으로 만들고 싶다면 그 애랑 똑같은 걸 만들면 되잖아. 아, 여기서 클론 얘기가 나오는 건가? 기다려. 그 애를 데리고 나갈 생각이야? 그것만큼은 절대 허락 못해. 이거 놔! 그 애를 마음대로 하게 두진 않겠어. 엄마! 우와, 여기서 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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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엄마의 가슴에 칼 상처가 있었는데 그거는 아빠가 낸 거구나. 사모님! 사모님, 정신 차리세요! 교수님, 왜 이런 짓을! 아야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야. 어쩔 수 없지. 세, 세상에, 사모님! 이 일은 아야한테는 비밀로 해줘. 하지만 애초에 병약했던 몸이야. 발작으로 죽었다 하면 되겠지. 어? 가슴에 상처가 있는데? 그래도 아가씨를 속이는 듯한 짓은 내 말을 따르지 못하겠다는 거니? 아, 아니요. 그런 건 아니지만. 말이야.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교수님을 따르겠어요. 그래야 내 조수지. 아, 교수님. 이러니 저러니 해도 마리아는 결국 교수를 따르는구나. 그럼 유체를 어떻게 처분할까? 우선은 아야에게 보여줘야겠지? 아야에게 보여준다? 유체를? 엄마, 이거 꿈이야? 나 악몽을 꾸고 있는 거야? 꿈 같은 게 아니야. 어, 어머니 찔린 상태에서도 이게 현실이야. 아, 엄마. 미안해, 아야. 아, 여태까지 가려져 있었던 눈이 나왔다. 엄마는 있지? 지금도 아빠를 사랑해. 자기를 찔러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죽일 수 없었어. 하지만 결국엔 죽이는 편이 더 나았던 거야. 그런 말 하지 마. 도망쳐. 그 사람에게서. 아! 아야? 아야, 왜 그래? 왜 그렇게 겁에 질린 눈으로 아빠를 보는 거니? 싫어. 우와, 나 하필 도망쳐도. 우와, 어. 엄마? 아이언 메이든의? 취향 나빠? 왜 거기다? 우와, 시체가 아직도 남아있었어. 저주가 생길 법도 하다. 말도 안 돼. 엄마? 아야. 방금 봤던 게 다 사실이었던 거야? 아빠가 엄마를... <laughs> 어쩔 수 없나. 아빠. 어떠니, 아야. 엄마, 예쁘다고 생각하지 않니? 싫어! 받아들이기엔 너무 갑작스러운 일인가? 와, 안경 너머로 보이는 눈빛이 진짜 무섭다. 하지만 언젠가 받아들일 수 있는 날이 올 거야. 앞으로 조금만 더 무르익기를 바랐는데. 아빠, 나를 인형으로 만들 거야? 아야, 슬퍼하지 않아도 된단다. 인형이 되면 사랑스러움을 영원히 보존할 수 있으니까. 이 애들을 보렴. 아름답지 않니? 살아있을 때와 전혀 다르지 않은 모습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 이게 우리 드레비스가의 연구 성과야. 모두 움직이지 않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다 인형으로 만들어버렸다는 거야? 나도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어딜 어떻게 봐도 하나의 인형으로만 보이지? 하지만 이 인형은 머리, 눈, 몸체, 손, 발 각각 다른 사람의 파츠를 모아서 만든 거야. 왜 하필 그런 귀찮은 짓을. 이건 또 재밌는 작품이란다. 개와 사람을 합쳐봤어. 어때? 굉장하지? 뭐야, 에드워드 오빠? <laughs> 아야는 어떻게 되고 싶니? 사랑스러운 모습을 그대로 유지해야 하니까 개조는 많이 못하지만. 아빠, 그만해. 그렇지. 단정한 옷이라면 뭐든지 입혀주마. 뭔가 입고 싶, 뭔가 입고 싶은 옷이 있다면 말해보렴. 싫어! 아야! 오나? 전기톱? 어딜 가려는 거니? 아빠 곁에 있어야지. 싫어! 아빠가 싫어진 거니? 그, 죄송해요. 하지만 나는 인형 같은 건 되고 싶지 않아! 어, 나왔다. 미친 아버지에게서 도망친다. 그만, 결국 미친 아버지에게서 도망치는 게임이라니까? 내가 처음 시작할 때 말했잖아. 인형이 서 있다. 왜죠? 이 인형을 그 옆으로 밀어둔다던가 <laughs> 못 나오게 밀어둔다던가 안 되나? 이거 세이브 나가면은 그거잖아. 추격전이잖아 백 퍼센트. 나가도 되나요? 되겠죠? 이거 진짜 인형 못 밀어두나? 밀어두면 좋겠는데. 젠장, 전기톱도 못 써. 전기톱 왜 두고 온 거야 대체? 앞으로 나아가시겠습니까? 세이브 추천 했어요. 갑시다. 문이 열리지 않잖아.
아야.
<laughs> 보이스. 어? 인형이 막아놨어. 인형씨. 아야, 문을 열렴. 길을 막아주고 있어? 고마워. 어. 어떻게든 나오려고. 열어줘! 이거 계속 하면 안 되나? 안 열리나? 어떻게 해야 돼? 아이씨, 이거 진짜 진짜 아버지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개기고 있어야 되는 거야 설마? 열어줘! 열어! 열라고! 이 망할! 뭐가 비밀의 방이야! 빨리 열어! 왜 전기톱을, 우와! 인형씨! 전기톱으로 갈려나가고 있어! 우와! 안돼! 빨리 열어! 빨리 열라고! 아! <laughs> 놓치지 않겠다! 갑자기 세기말. <laughs> 갑자기 분위기 세기말. 아버지! 진정하세요, 아버지! 도망쳐! 아, 자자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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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추격전, 추격전. 우와, 아빠 정말 잘 따라온다. 옆으로 피하고, 옆으로 피하고. 어, 인형들이 계속 막아주고 있어. 어떻게든.
막아주는 거 맞겠지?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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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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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우와, 아빠, 어, 운동신경 굉장하시네요. 어디로 가야 되냐? 그쵸? 이거는? 여기는? 대체 어디야? 나 어디로 가야 돼? 막힌 거 아니야? 아, 통 속에 숨었다. 조용히. 말하면 안 돼. 아, 아빠 뭐 하는 거야, 그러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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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통 안에. 으아! 응? 통 안에 숨은 게 아니야? 아, 인형 아니다. 오, 머리 좋았다. 미친 아버지에게서 도망친다. 어, 세이브 가능하다. 추격전 도중에 세이브가 가능하다니 신선한데? <laughs> 도망친다, 도망친다. 우와, 계속 쫓아와. 이번엔 진짜 추격전이 시작되는 건가? 우와. 아, 잠깐, 전기톱 있는데. 미친 아버지에게서 도망을 치는데 없고. 이걸, 와, 피해! 됐다. 전기톱을 챙겨서 이걸로 아버지를 어떻게 못 가르나? 핫! 안 되다. <laughs> 아, 근데 별 위협이 안 된다, 저 아버지. 전기톱 들고 신나해가지고. 배터리가 다 된 듯하다. 왜? 어, 마리아. 여긴 교수님은? 아가씨! 마리아! 아야를 놓치지 마! 기다리세요! 마리아까지 쫓아오는 건가 이제? 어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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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쪽이구나. 여기로 가는 거구나. 맞구나. 아, 잠깐. 계속 세이브가 있다. 친절하다. 아, 잠깐. 이 데이터 육 번이 그거지. 아닌가? 아, 이거다. 그... 아, 갔다 오자. <laughs> 이게 마지막으로 세이브했던 그 장면이지? 아, 그렇네. 그렇네. 그러니까 데이터 팔 번을 남겨두고 계속 세이브를 사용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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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잠깐. 전기톱이 없어. 전기톱이 수상한 약품들. 어? 어떻게 나아갈 그게 있어야 되는데? 어? 이걸 어떻게 하지? 어라? 어쩌지? 어딘가 숨을 장소가... 아, 여긴가? 시체가 없다. 여기라면 숨을 수 있을지도. 이것도 잘 선택해야 되는 그런 거 아닐까? 잘못 선택하면 그대로 목 잘려 죽는 거 아니야? 마리아, 아가씨, 대체 어디로?
아, 뭔가 마리아 눈치 깐 것 같은데. 아야는 어디로 도망쳤지? 면목 없습니다. 놓쳐버렸어요. 뭐라고? 응, 응, 응. 제, 죄송합니다. 하, 하지만 아직 그렇게 멀리 가진 않았을 겁니다. 다른 곳도 찾아볼 테니. 이 쓸모없는 녀석이! 지금 갈비지라고 하지 않았어? 우와, 마리아 놓쳐버렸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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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뭐 뭘 돌리는 거야 지금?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씨! 으, 교수님. 마리아. 어쩌지? 피가 엄청나고 있어. 뭔가 상처를 치료할 도구가 없을까? 어, 마리아를 구한다. 이거는 수상한 약품들. 뭔가 없으려나? 응? 붕대를 얻었다. 붕대로. 저 펜던트는 결국 끝까지 못 쓴다. <laughs> 됐다. 이걸로 조금은 피를 멎게 할 수 있을까? 마리아를 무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었을까? 아가씨, 저 같은 걸 위해서 감사합니다. 괜찮아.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아가씨 입장에서 저는 원망스러운 사람일 텐데 그렇지 않... 괜찮답니다. 아가씨의 마음은 전부터 알고 있었으니까. 저는 사모님과 아가씨의 소중한 사람을 빼앗았으니 원망을 받아 마땅해요. 음. 하지만 그런 저에게도 동정을 베푸시다니 아가씨는 상냥하신 분이군요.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부모의 사랑을 받고 자라온 아이니까. 아야는 착한 아이야. 마리아, 마리아, 설 수 있겠어? 아가씨? 같이 이 집에서 나가자. 아가씨, 하지만 나도 마리아랑 똑같거든. 아빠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아빠는 우리들을... 어... 난 인형이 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이제 아빠와 함께 있을 수 없어. 그렇지만 나도 마리아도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어. 그러니까 같이 가자. 아빠가 없어도 둘이 함께라면 분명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아가씨. 아야가 멋지다. 후광이 난다.
따라가겠습니다, 아가씨. 응. 그 마리아! 죄송합니다, 아가씨. 어깨를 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응. 마리아를 구한다. 이대로 어, 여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아빠가 아직 찾고 계셔. 이대로 마리아와 함께 탈출하는 건가? 어디로 가는 거지? 갈 수 있는 곳이 있나? 갈 수 있는 곳 없지 않아? 아, 여기다. 여기로 길이 이어진다. 아빠의 목소리가 들리는데. 아빠. 아가씨, 서두르죠. 아빠 쫓아올 것 같은 마리아! 아가씨, 저는 신경 쓰지 말고 어서 도망치세요. 안 돼. 같이 도망쳐야지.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어요. 다리가 다친 것도 아니잖아. 움직여. 여기서부터는 아가씨 혼자서 도망치세요. 그래도 그 뭐냐, 출혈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나 혼자서는 괜찮아요. 아가씨를 외톨이로 만들 순 없으니까요. 응? 나중에 반드시 쫓아갈게요. 못 쫓아오는 사람의 말이잖아 그거. 저를 믿어주세요. 믿었다가 배신당하는 패턴이잖아. 마리아. 진짜. What? 왜 이렇게 쓰러진 사람들을 발로 차는 경우가 많은 건데.
아야.
와, 끝까지 쫓아온다. 문 못 잠, 못 잠그는구나.
아야.
<laughs> 그 부분 필요 없잖아. 찾았다! 씨! 이거 A 연탄가? 열렸다. 아, 넘어지마! 뭐야? 우와, 넌 뭐야 진짜? 너도 우리가 있는 곳으로 와.